이런 말이 있죠. 나이 먹는 것이 반가우면 아직 젊은 것이고 나이 먹는 것이 반갑지 않으면 늙은 것이다. 여러분은 젊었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아휴, 내가 많이 늙었구나 <laughs> 이렇게 생각하고 계시나요? 어느 쪽이신가요? 아마 아주 젊은 청년이 아니라면 거의 대부분 나이 먹는 것이 그렇게 반갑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보건대 우리는 늙어가는 거죠. 늙어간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죽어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늙어간다라는 것은 그렇게 유쾌한 단어가 아닙니다. 육신이 쇠약해지고 그리고 무엇인가를 상실해 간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썩 반가운 그런 단어는 아닌 것이죠. 우리는 육체로 태어나서 일정 기간 동안 한 25년 정도를 자라난다고 합니다. 성장을 하고 그리고 그 이후부터는 노화가 된다 그러죠. 아무리 건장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20대 후반부터는 자기도 모르게 노화가 되는 겁니다. 특별히 육체적으로 예민한 운동선수들을 보면 30세만 넘어도 은퇴라는 단어가 등장해요. 저 운동선수는 은퇴할 때가 됐다. 이처럼 육체라는 것은 세월이 가면 갈수록 늙어가고 낡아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보면 겉사람이 낡아진다 그랬잖아요. 낡아진다라는 것은 닳아서 헤어진다, 썩어진다 이런 의미거든요. 그러니까 우리의 육체라는 것은 세월이 가면 갈수록 썩어지는 것입니다. 특히 이제 중년을 지나가면 어느 날 문득 머리카락이 빠지고 하얗게 변하게 되고 쉽게 피로를 느끼며 또 신체 기능이 또 예전 같지 않은 것을 우리가 느끼게 되는 겁니다. 영국 격언에 보면 젊음은 일생에 한 번밖에 없다. 청춘은 돌아오지 않는다. 그런 의미 아니겠습니까? 한 번 가면 돌아오지 않는 청춘. 그래서 70, 80이 되면 아, 이제 나는 시들었구나. 내 인생의 나래를 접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축 처져서 살다가 인생을 마무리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사도 바울이 놀라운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세월의 흐름의 그 덧없음을 보면서 한탄하지만 이 사도 바울이 얼마나 기가 막힌 말씀을 하고 있는지 봐볼까요? 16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는도다. 날로 새로워지는도다. 날로, day by day, 날마다 날마다 새로워진다라는 거예요. 어제보다는 오늘이 새로워지고 오늘보다는 내일이 더 새로워지는 그런 강건함, 그러한 신선함, 그 은혜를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육체가 낡아진 것을 말미암아 인생의 덧없음과 또 그리고 그 앞에서 체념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새 희망을 말하고 새 꿈을 말하고 날로 날로 새로워지는 것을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 사도 바울은 이렇게 육체가 썩어져 감에도 불구하고 죽어감에도 불구하고 또 육체적인 그 수많은 일들, 나를 넘어지게 하고 낙심되게 하고 절망되게 하는 일들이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제보다는 오늘이, 오늘보다는 내일이 더 새롭다, 날로 날로 새롭다라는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었을까요? 첫 번째는 사도 바울의 속 사람이 강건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16절 말씀 봐볼까요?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는도다. 사도 바울은 어떤 사면초가와 절체절명의 순간 속에서도 결코 낙심하지 않는다라 그랬어요. 속 사람이 강하니까 낙심하지 않는다. 고린도후서 4장을 보면 무려 3번이나 그런 일을 표명하고 있습니다. 1절 말씀 봐볼까요? 그러므로 우리가 이 직분을 받아 긍휼하심을 입은 대로 낙심하지 아니하고. 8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그리고 오늘 보면 16절 말씀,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낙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특별히 8절 말씀을 보면 그 인생의 우여곡절이 있잖아요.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고 답답한 일을 당한데 그때도 낙심하지 않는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낙심하지 않는다라는 말은 어떤 의미냐면 연약해지지 않는다, 꿈을 포기하지 않는다, 나는 여기서 주저앉지 않는다. 그게 바로 낙심하지 않는다라는 의미입니다. 왜 낙심하지 않게 됩니까? 속 사람이 강건하니까요. 속 사람이 강건하니까 어떠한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낙심하지 않고 꿈을 포기하지 않고 주저앉지 않고 다시금 일어나 하나님의 꿈을 말하고 희망을 말하더라라는 것입니다. 도대체 사도 바울은 어떻게 해서 속사람이 강건케 되었을까? 사도 바울은 그 속사람이 강건케 되는 이유가 어디에 있었을까요? 고린도후서를 통하여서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것은 아주 매우 간단해요. 10절 말씀 봐보겠습니다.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속사람이 강건한 이유는 어디에 있느냐? 예수의 생명이 내 안에 살아 숨쉬는 거예요.
11절 말씀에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예수의 생명이 내 안에 살아 숨쉬니까 나의 속사람이 강건케 되는 거예요. 속사람이 강건하니까 어떠한 환난과 역경과 상황 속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굴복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꿈을 말하고 희망을 말하고 날로 날로 새로워지는도다. 이 고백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예수의 생명이 내 안에 있다는 건 어떤 의미일까요? 로마서 8장 11절 말씀 봐볼까요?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아멘. 예수의 생명이 내 안에 있다라는 건 어떤 의미냐? 죽을 몸도 다시 살리는, 다시 살아나는 능력이 내 안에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이 세상의 원수들이 아무리 강하고 태산과 같은 문제들이 쌓여있고 어떠한 절망적인 상황과 낙심되는 일이 있다 할지라도 내 안에 예수의 생명이 있으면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 죽을 것 같지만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 주저앉아 버린 것 같지만 다시 살아나는 것입니다. 실제로 사도 바울이 여러분 낙심되는 일이 얼마나 많이 있었습니까? 우리와는 비교할 수 없을 만한 낙심되는 일이 많이 있었잖아요. 무엇보다 먼저 신체적인 약점이 있었습니다. 일평생을 지병을 앓고 살아야만 했던 것이죠. 누군가는 안질이다. 눈이 안 보이는 안질이다. 어떤 사람은 간질이다. 발작하는, 거품을 물며 쓰러지는 간질이다. 그 질병을 일평생 동안 간직하면서 살아야 됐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낙심이 돼요? 더군다나 하나님의 복음의 사명을 감당하면서 모진 박해와 핍박을 받았어요. 대적자들로부터 수없이 매를 맞아요. 돌을 맞았어요. 그리고 죽음의 위험을 처하고 여러 가지 힘든 위기의 상황을 겨우겨우 넘겨 겨우 목숨을 연명하는 상황에 놓여져 있었습니다. 더 심한 것은 사도 바울이 개척한 교회의 교인들로부터 사도 바울은 오해와 비난과 야유를 들었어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개척한 교회, 나는 잘못이 없어요. 그냥 복음만 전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성도들이 자신을 향하여 돌을 던져요. 비난을 해요. 야유를 해요. 오해를 해요. 이것보다 힘든 게 어디 있겠습니까? 육체적으로도 무너졌어요.
밖으로는 대적자들이 나를 죽이려고 그래요. 내부적으로는 나와 함께했던 신앙의 믿음의 동료들이 나를 향하여 욕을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낙심하지 않을 수가 없잖아요. 절망하는 거예요. 어떤 소망도 없는 겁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결코 지치지 않아요. 단 한 번도 탈진하지 않습니다. 낙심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날마다 새 힘을 얻고 일어나는 겁니다. 아침만 되면은 곧바로 활력이 솟고 기운이 솟아나서 하나님의 그 사명, 복음의 사명을 감당을 해 나갔다라는 겁니다. 그 힘이 어디로부터 나왔다라는 겁니까? 속 사람이 강건케 된 예수의 생명이 나를 지배했기 때문에 매일매일 새 힘이 솟아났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6장 17절 말씀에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을 해요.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예수의 흔적이 있는 거예요. 예수의 생명이 내 안에 살아 숨쉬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상황과 절망적인 현실 앞에서도 주저앉지 않는 거예요. 예수의 생명이 내 안에 역동하는 거예요. 나를 다시 살아나게 하는 거예요. 희망을 보게 하고 꿈을 꾸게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아침에 예수의 생명의 역사가 여러분의 심령들마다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이 여러분의 모든 심령들마다 경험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의 그 못자국 난 손길을 경험케 되는 은혜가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의 보혈이 여러분의 심령들 안에 부어지는 그 놀라운 생명의 역사, 다시 살아남의 은혜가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사도 바울이 어제보다 오늘이, 오늘보다 내일이 더 새로진다라고 고백할 수 있었던 이유는 현재의 고통이 아닌 미래의 영광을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17절 말씀 봐볼까요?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라. 고통은 두 가지가 있다 그러죠. 하나는 터널의 고통이 있고 또 다른 하나는 동굴의 고통이 있다 그럽니다. 터널의 고통이라는 것은 어떤 고통이겠습니까? 끝이 있는 고통이에요. 터널의 그 어두운 터널을 길게 지나가다가 마침내 저 끝에서 빛이 비추는 것처럼 터널의 고통은 반드시 끝이 있다라는 겁니다. 동굴의 고통이란 어떤 고통이겠습니까? 고통이 사라지지 않는 고통, 늘 갇혀있는 고통, 아무런 힘과 아무런 꿈과 희망이 없는 그 고통이 바로 동굴의 고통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경험하는 고통은 그것이 중하게 여겨지건 경하게 여겨지건 상관없이 그 고통은 터널의 고통입니다. 반드시 끝이 있는 고통이에요.
자, 오늘 사도 바울이 17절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말하는 것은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예수를 믿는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반드시 고통이 있다. 환난이 임한다라는 거예요. 우리에게도 환난이 임해요. 안 좋은 일이 생겨요. 육신의 질병으로, 또 사업의 문제로, 관계 문제로, 여러 가지 실패로 말미암아 문제가 생겨요. 환난이 다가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두 번째, 그것은 무엇이냐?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오늘의 환난보다 미래의 영광이 훨씬 더 크다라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그걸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당하는 환난은 잠시 잠깐의 가벼운 것이지만 앞으로 우리에게 주어질 미래의 영광은 매우 중하고 영원한 것이다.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18절 말씀에도 이렇게 고백하고 있죠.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비교할 수 없는 거예요. 지킬 박사와 하이드를 쓴 로버트 루이스 스티븐슨이 한 외양간지기 노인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어떤 사람이 날마다 외양간의 그 오물, 아주 그냥 지저분한 오물 속에서 일하는 노인을 바라보면서 동정하는 마음이 일었어요. 그래서 그 노인을 향하여 이렇게 물었습니다. 영감님, 어떻게 그처럼 힘든 일을 날마다 반복할 수가 있습니까? 저라면 하루도 하지 못할 텐데 어떻게 그 일을 계속해서 그렇게 빠짐없이 할 수 있습니까? 그랬더니 그분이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세상 너머의 것을 가진 사람은 조금도 피곤하지 않다네. 세상 너머의 것을 소유한 사람은 피곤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보다 훨씬 뛰어넘는 그 은혜와 능력을 경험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내가 경험하는 그 환난과 고통, 아픔, 그것을 바라보면 힘이 빠져요. 낙심이 돼요. 절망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그 현실 너머에서 나를 위해서 준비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섭리를 바라보면 그 섭리로 인하여서 오히려 힘이 나고 꿈을 말하고 희망을 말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오늘 내가 경험하는 환난이 있잖아요. 고통이 있잖아요. 슬픔이 있잖아요. 그것 바라보고 절망하고 주저앉을 것이 아니라 그 현실 너머에 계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나를 위하여 준비하고 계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그 섭리를 바라보는 여러분의 시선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놀라운 영광의 면류관을 준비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섭리에 우리의 시선을 고정시킬 때에 비록 오늘 나의 현실은 피곤하고 고단하고 험난하지만 우리의 삶은 사도 바울처럼 날로 날로 새로지는도다, 이 고백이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 고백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어제보다 오늘이, 오늘보다 내일이 더 새롭다라고 고백하는 이 비결은 어디에 있었느냐? 영원한 삶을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18절 말씀 봐볼까요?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사도 바울이 고린도후서를 시작하면서 우리 인생에 대해서 정의한 것이 있습니다. 우리 인생은 이런 거야. 그게 고린도후서 4장 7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 인생을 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질그릇이라는 거예요. 질그릇. 질그릇이라는 게 무엇입니까? 쉽게 깨지고 부서지고 그냥 사라져버리는 것, 이게 바로 질그릇 아닙니까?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사람을 만드실 때 이렇게 만드셨어요. 창세기 2장 7절 말씀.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사람을 무엇으로 만들었습니까? 흙으로 만드신 거예요. 질그릇으로 만드신 겁니다. 우리의 인생이라는 것은 흙으로 만든 질그릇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깨져요. 흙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결국에는 어떻게 돼야 됩니까? 흙으로 돌아가야 되는 거예요. 창세기 3장 19절 말씀 봐보겠습니다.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네가 그것에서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다 흙으로 돌아가야 되는 거예요. 질그릇처럼 쉽게 부서져요. 그리고 흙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우리는 이 땅에 태어나서 늙고 병들고 고된 삶을 살다가 결국에는 죽어서 흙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이 말은 어떤 의미냐? 오늘 내가 내 손에 쥐고 있는 것 역시 끝까지 내가 가지고 갈 수 없다라는 거예요. 내려놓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 땅에 태어나 평생 늙고 병들고 고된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결국엔 죽는 거예요. 아무리 재물이 많고 권력을 손에 쥐고 이것저것 많이 가지고 있다고 할지라도 마침내 모든 것은 다 사라진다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은 임시로 가지고 있는 거예요. 내가 맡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를 향하여 청지기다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영원히 내 것이 아니에요. 언젠간 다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을 하죠. 시편 103편 14절 15절 말씀. 이는 그가 우리의 체질을 아시며 우리가 단지 먼지뿐임을 기억하심이로다. 인생은 그날이 풀과 같으며 그 영화가 들의 꽃과 같도다. 먼지 같은 인생.
풀처럼 사라져버리는 인생, 모든 부귀영화가 꽃처럼 금세 시들어버린 인생이 바로 너희다. 질그릇과 같은 인생이다. 미국의 유명한 가정사역가인 제임스 돕슨 목사님이 대학 시절에 이분이 테니스 선수였어요. 테니스를 제법 잘했습니다. 이분의 꿈이 있었어요. 테니스 챔피언이 돼가지고 트로피를 받고 이 트로피를 학교에 기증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의 이름이 영원토록 남기를 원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얼마나 훈련 열심히 했는지요. 마침내 테니스 대회에 들어가서 챔피언이 된 거예요. 트로피를 받아. 그 트로피를 들고 캠퍼스를 향하여 나아가는데 이 친구들이 그냥 박수를 쳐주고 환호를 하면서 칭찬을 하는 거예요. 그 영광 가운데 그 트로피를 학교에 기증을 합니다. 얼마나 마음이 뿌듯했는지요. 그리고 졸업을 하고 많은 시간이 세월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소포가 이 목사님에게 배달이 된 거예요. 소포를 풀어보니까 트로피가 보이는 겁니다. 이게 어찌된 일인가? 그 옆에 쪽지를 봤더니 쪽지에 이런 내용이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내가 쓰레기장 옆을 지나가다 보니 트로피 하나가 있어서 꺼내보았습니다. 그랬더니 당신의 이름이 적혀 있더군요. 너무 아까워서 당신에게 소포로 붙입니다. 학교가 재건축을 하면서 당신의 트로피를 전부 다 쓰레기통에 집어넣었나 봅니다. 이 편지를 들고 충격을 받은 거예요. 자기는 자기 이름이 영원토록 그 캠퍼스에 남을 줄로만 알았는데 트로피가 이제 쓰레기 더미에 쌓여져 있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충격을 가지고 그가 자신의 저서를 통하여 고백한 고백이 있습니다. 잠시 후 당신의 인생에서 얻은 모든 트로피도 누군가에 의해 버려지게 될 것입니다. 오늘 내가 이 땅에서 받은 트로피 있잖아요. 그것이 젊어서 받았던 늙어서 받았던 그 받은 트로피도 결국에는 누군가의 손에 의해서 버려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영원히 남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질그릇이에요. 질그릇. 그 모든 영화는 다 사라지는 겁니다. 소멸되는 겁니다. 부귀영화는 다 없어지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인생 무상이에요. 많이 가진 것 같았는데 어느 순간 보니까 다 사라져버리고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인생이 질그릇이라고만 말을 한다면 참 얼마나 비참합니까? 얼마나 허무한 일이에요. 우리가 어떻게 꿈을 말하고 희망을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성경은 그 다음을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질그릇 인생이지만 이 질그릇 안에 보배를 가지면 삶이 새로워지고 삶의 소망이 생기고 삶의 희망이 생긴다라는 겁니다. 이 보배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배를 가진 자마다 꿈을 꾸고 소망을 말하고 다시 살아나는 은혜가 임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왜 예수 그리스도가 보배일까요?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내가 잘 살기 때문에 보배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내가 형통하기 때문에 보배입니까? 그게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내가 질그릇과 같은 인생이지만 이 질그릇과 같은 인생에게 영원한 생명이 주어졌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는 보배인 것입니다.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가 아니고 영원한 세계, 영원한 생명이 우리에게 주어졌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는 보배인 것입니다. 이 보배를 가진 자마다 어떠한 소망, 어떠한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소망이 있고 감사가 있고 날로 날로 새로워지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어떻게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오늘 본문 18절 말씀 다시 한번 봐볼까요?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보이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내 손에 잡히는 것보다 내 손에 잡히지 않는 그 영적인 것이 우리 인생 가운데 훨씬 더 중요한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헛된 영광을 쫓아 썩어질 것들 얻는 그 썩어질 것들을 쫓는 삶이 아니라 영원한 가치, 영원한 삶, 영적인 삶을 사모하고 그 영적인 은혜를 추구하며 그 영적인 은혜 안에 머무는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늘의 상이 예비되어 있어요. 하늘의 트로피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트로피는 사라지지 않아요. 하늘의 트로피는 영원합니다. 그럼 여러분, 올 한 해 우리 교회 표어처럼 내 허리를 숙이라. 하나님 앞에 우리의 허리를 바짝 숙일 수 있기 원합니다. 영적으로 새로워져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우리의 허리를 숙이고 영적인 깊이를 새롭게 하는 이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내 인생의 왕으로 모시고 예수님께서 내 인생을 통치하시고 내 인생을 다스리시는 그런 은혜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회색지대에 있는 명목상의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지 마시고 그 십자가의 능력을 경험하는, 성령의 거룩한 임재를 체험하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은혜를 경험하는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신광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속사람을 예수의 생명으로 채워나가시길 바랍니다. 나를 살아나게 해요. 모든 절망에서 나를 살아나게 합니다.
그리고 오늘 내가 경험하는 그 아픔, 그 아픔의 현실에 나의 시선을 고정하지 마시고 현실 너머에 있는 나를 위해서 좋은 것을 준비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섭리에 여러분의 시선을 고정시킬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서 그저 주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이 땅을 믿음으로 걸어가는 여러분 모두가 다 되어서 어제보다는 오늘이, 오늘보다는 내일이 더 새로워지는 그 놀라운 은혜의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